중단원 마무리. 1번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 그러면은 1번은 세제곱근 홀수니까 세제곱근 마이너스 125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실수니까. 이 단어가 빠졌으면은 x세제곱은 마이너스 125 이렇게 말할 텐데, 얘를 정리하니까 세제곱근 마이너스 5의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5가 되겠죠. 2번 4제곱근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81 요렇게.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3분의 1의 4제곱이고 없애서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바로 답은 나오겠지만 그냥 거듭제곱근 좀 써본 거야. 2번 1번 계산하면은 거듭제곱근 모양 똑같으니까 그냥 곱할 수 있어. 216. 216은 6의 세제곱이죠. 6이 되겠네. 2번은 똑같으니까 역시나 합칠 수 있고 4분의 2500. 2500은 이제 4로 나누면은 625니까 5의 4제곱이죠. 그래서 5가 되겠다. 3번 6제곱근 4의 세제곱 하면은 세제곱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걸 알 수 있고 세제곱 없애니까 루트 4가 되고 2가 되겠지. 4번 세제곱근 세제곱근 하면은 9제곱근이죠. 9제곱근 512. 그러면은 512는 2의 9제곱이니까 2로 되겠지. 3번에 1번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되겠죠. 2의 4분의 5 빼기 4분의 1 하니까 2가 되고, 2번 나누기는 이제 빼야죠. 지수에서는 빼기 빼기 6분의 1이니까 플러스 6분의 1. 4에 6분의 9가 되고 4의 2분의 3이 돼서 2의 세제곱 8이 되겠지. 3번 곱하는 거죠. 3의 루트 16, 3의 4제곱 되고 81. 4번 밑이 다르니까 계산은 못해. 여기 있는 지수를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지. 3의 루트 4 곱하기 2의 2 루트 9. 3의 제곱에 2의 6제곱해서 9 곱하기 64. 9, 4, 36, 9, 6에 54. 576이 정답이 되겠지.
4번에 1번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는 5의 제곱 25. 2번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2루트 2는 x의 2분의 1제곱, 양변을 제곱하니까 8은 x가 되겠네. 3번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는 10의 마이너스 4제곱, 뭐 만분의 1이겠지. 4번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세제곱근 100분의 1은 10의 x제곱. 밑을 10으로 통일해야 되니까 요 좌변을 좀 정리해주면 10의 3분의 2제곱분의 1이죠. 다시 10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네. 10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10의 x제곱 같으니까 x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지. 5번 로그의 성질, 로그의 4분의 1에 16이고 로그의 4의 마이너스 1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2에 마이너스 2가 되겠지. 2번 로그의 루트 3에 얘는 루트 3의 세제곱이죠. 그럼 바로 3 로그 루트 3의 루트 3에서 3 되겠네, 그치? 3번 밑이 똑같으니까 로그의 성질을 사용해서 로그 2에 3분의 4 곱하기 2분의 3, 로그 2에 2고요. 1. 4번 밑은 똑같은데 앞에 계수가 다르니까 2를 올려요. 로그 10 빼기 로그 100, 1 빼기 2 해서 마이너스 1. 6번에 1번 3의 세제곱근 2 더하기 6제곱근 4니까 이제 얘는 4는 2의 제곱이죠. 약분해서 3의 세제곱근 2 더하기 세제곱근 2. 이제 동류항이죠. 3 더하기 1은 4 곱하기 3의 2. 뭐 지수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2의 제곱에 2의 3분의 1제곱이어서 2의 3분의 7제곱이 되겠지. 뭐 얘까지만 해도 정답입니다. 2번을 보면 세제곱근 3의 4제곱 빼기 6제곱근 2의 4제곱 곱하기 세제곱근 6 더하기 8의 세제곱근 3. 여기서 이제 세제곱근 3의 세제곱에 세제곱근 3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거고, 요거 그래서 3에 이렇게 날아가니까 세제곱근 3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두 번째 거는 약분 되지. 그 다음에 곱해줄 수 있으니까 합치면 세제곱근 4, 6에 24, 다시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다시 얘를 쪼개게 되면은 세제곱근 2의 세제곱에 세제곱근 3, 얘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세제곱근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된 상태고, 이 친구는 이미 정리가 돼 있죠? 8의 세제곱근 3. 그래서 동류항이니까 더해주면 앞에 계수만 더하면 돼요. 9 세제곱근 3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치? 3번은 이제 마이너스 5로 정리가 되겠죠. 곱하기 루트끼리 이제 곱해주니까 6제곱근. 27은 3의 세제곱이고 3의 6제곱이 되니까 사라져서 3이 되죠. 마이너스 15가 되겠네. 4번 5제곱근에 2의 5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10제곱 나누기 세제곱근에 2의 6제곱 나누기 6제곱근에 2의 6제곱. 그럼 약분하니까 2의 제곱만 남고, 약분하니까 2의 제곱만 남고, 없어지니까 나누기 2까지 남네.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지. 7번 64분의 1의 n분의 1이 자연수가 되도록. 그러면은 밑을 최대한 간단하게 표현해줘야 돼서 2의 마이너스 6제곱에 n분의 1제곱이고 2의 마이너스 n분의 6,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네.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있는 빼기가 사라져야 되고 6의 약수가 분모에 들어가야 되겠지. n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이런 게 들어가야 약분되면서 자연수가 되겠네. 8번 1번을 보면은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승이죠. 그쵸? 이 친구는 x의 2분의 1제곱이랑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제곱하면 나오고 빼기 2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플러스 2가 나오니까 곱셈 공식으로. 그럼 집어넣어주니까 9 빼기 2에서 7. 2번 x의 2분의 3제곱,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은 x의 2분의 1제곱이랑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세제곱해서 빼기 3에 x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27 빼기 9 하니까 18이 정답이 되겠네. 형태에 너무 겁먹지 마세요. 9번 좌변만 따로 떼서 정리를 먼저 하자고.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이제 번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분모 분자에 ax제곱을 곱하지, 그치? 그럼 a의 2x제곱 마이너스 1 되고 a의 2x제곱 플러스 1 되고, 따라서 a의 2x제곱 빼기 1분의 a의 2x제곱 플러스 1이 3분의 4인 거야. 괜히 이 형태 때문에 겁나면은 얘를 t로 치환해요. 얘를 t로 치환해서 t 빼기 1분의 1, t 플러스 1분의 1이 3분의 1, 3분의 4. 크로스 시키면 3t 플러스 3, 4t 빼기 4, t는 7이 되겠네. A의 2x제곱이 7이니까요. A의 4x제곱은 얘를 제곱한 49가 되겠지?
10번 로그가 정의가 되도록 로그 x 빼기 2에 6 빼기 x 정의가 되도록. 첫 번째 밑 조건 x 빼기 2가 0보다 크고요. x 빼기 2가 1은 아니다. x가 2보다 크고 x는 3이 아니다. 진수 조건 6 빼기 x가 0보다 크다. x는 6보다 작아요. 그래서 이걸 연립하니까 2부터 6까지지 얘랑 얘. 근데 3은 빼야 돼. 요게 되겠네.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3, 4, 5 있고 3이 빠진다고 하니까 얘 빼면 두 개가 정답이 되겠네. 11번 이제 ABC를 정리 좀 합시다. 3의 로그 3의 27 빼기 로그 3의 18. 그러면 지수만 먼저 보면 로그의 성질로서 로그 3의 2분의 3. 그 다음 밑과 로그의 진수를 바꿀 수 있죠. 2분의 3의 로그 3의 3이고 2분의 3이 되겠네. B 로그 5의 25는 2고 빼기 로그 5의 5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죠. 125는 얘 내려가니까 2 플러스 3 5가 되겠지. C를 보면 안에 거부터 차근차근 정리해주니까 로그 2에 로그 4에 로그 8에 64는 64가 8의 제곱이니까 2가 될 거고, 로그 2에 이제 4는 2의 제곱이고 앞으로 나올 때 2의 2분의 1 이렇게 나오니까 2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다시 마이너스 1 되겠죠. B가 가장 크고요. C가 가장 작네. 12번 밑이 이제 똑같기 때문에 밖에 로그는 밑이 똑같기 때문에 로그의 성질로다가 이제 곱하기로 바꿀 수 있다. 로그 2의 3, 로그 3의 4, 로그 4의 5, 로그 1023에 1024. 이제 안에 거를 계산해야 되는데 밑통을 해야 되겠죠. 밑을 뭐 2로 바꾼다고 하면 로그 2의 3은 그대로 두고 옆에 있는 건 로그 2의 3, 로그 2의 4, 또 옆에 있는 건 로그 2의 4, 로그 2의 5 곱하기 땡땡땡 로그 2의 1023, 로그 2의 1024. 이렇게 밑을 2로 통일하니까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사라지네. 땡땡땡 요렇게까지. 남는 거는 로그 2의 1024죠. 그래서 로그 2의 2의 10제곱이 되고 로그의 10이 돼서 1이 정답이 되겠지. 참고로 이제 다 대비를 했을 거니까 이런 식의 소거는 이렇게 소거시켜도 된다 했었죠. 그래서 남는 거는 로그 2랑 1024 남아서 똑같이 계산하면 되겠지. 13번 1번을 보면은 로그 5의 12는 로그 5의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 로그의 성질로 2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2a 플러스 b. 2번 로그 5의 2분의 27 로그 5의 3의 세제곱 빼기 로그 5의 2 3b 빼기 a. 3번 로그 6의 72죠. 일단은 밑변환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 진수 소인수분해 로그 5의 2 곱하기 3이랑 로그 5의 2의 세제곱 3의 제곱 8, 9, 72니까 로그의 성질로서 분리를 해주고 2 로그 5의 2 3이지 3 2 로그 5의 3 a 더하기 b에 3a 더하기 2b. 4번도 마찬가지로 밑을 5로 바꿔주고 로그 5에 그 전에 분리부터 할까? <laughs> 로그 3의 9 빼기 로그 3의 16. 앞에 거는 2고 뒤에 거는 2 로그 4 로그 3의 2겠지. 그 다음에 밑변환 하자. 2 빼기 4 곱하기 로그 3의 로그 5의 2. 그래서 2 빼기 4 곱하기 b분의 a 되겠네. 2 빼기 b분의 4a. 뭐 통분해서 표현해도 되고. 그쵸? 14번 로그 7582는 이제 표를 보면 5.73이라 나와 있어. 로그 5.732 0.758이야. 이제 표를 보면 알 수 있거든. 그래서 이제 n 값은 5.73이고 2번 로그 m이 3 더하기 0.7582니까 3은 로그 1000, 0.7582는 로그 5.73. 로그의 성질로다가 5730, m은 5730이 되겠네. 15번 로그 4.732 0.6749. 그럼 1번은 로그 473이 로그 4.73 곱하기 10의 제곱이어서 2 더하기 로그 4.73 2.6749.
로그 x가 마이너스 1.3251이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1 빼기 0.3251에 여기다가 더하기 1 빼기 1 해주면 더하기 1에서 쓰면은 0.6749에 여기까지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소수 부분은 항상 양수가 돼야 돼서 1을 더하고 뺀 거임. 그렇다 보니까 얘는 로그 100분의 1이고 얘는 로그 4.73이니까 로그 두 개 더 밀어서 0.0473. 우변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 따라서 x는 0.0473. 16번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하니까 4는 1000의 a제곱, 25는 1000의 b제곱. A 플러스 b가 나와야 되니까 둘을 곱해야 돼요. 그래야 지수에서는 더하기 역할을 하지. 100은 1000의 a 플러스 b고 100은 10의 제곱이죠. 1000은 10의 세제곱이고 a 플러스 b는 3분의 2가 되겠지. 17번 앞에 있는 두 개 통분하니까 1 빼기 a의 8분의 1제곱 1 더하기 a의 8분의 1제곱 분자는 2의 1 빼기 1 플러스 a의 8분의 1제곱 더하기 2의 1 빼기 a의 8분의 1제곱는 1 빼기 a의 4분의 1제곱 합쳐 쓴 거죠. 분자는 전개해서 계산하니까 4가 되겠지. 아, 앞에 거 두 개를 하니까 뒤에 거 모양이 나오네. 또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뒤에 거 모양이 나오고 이제 분모만 켤레죠. 또 계산하면은 분모 켤레인 식이 나오는 거네. 땡땡땡. 그럼 결과는 1 빼기 a분의 16분의 더하기 1 플러스 a분의 16까지 나오는 거다. 규칙성을 활용해서 계산을 확 줄였어요. 계산하니 다음 게 나오는구나. 계산하니 다음 게 나오는구나. 얘까지 통분하니까 1 빼기 a제곱에 32가 되겠죠. A제곱은 2분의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집어넣어서 2분의 1분의 32, 64가 정답이 되겠네. 18번 3의 a제곱은 5의 b제곱은 k의 c제곱은 p라고 설정을 하고, 이런 문제에서는 항상 분수 형태였었어. 식이 a, b, c로 나눠서 c분의 1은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3은 P의 A분의 1, 5는 P의 B분의 1, K는 P의 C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하고, 필요한 게 A 플러스 B분의 1이잖아. 둘을 곱해요. 그러면 15는 P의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인데 여기 식에서 얘랑 C분의 1 똑같다고 했으니 P의 C분의 1이고 다시 P의 C분의 1은 K라고 했죠? K는 15가 되겠네. 19번 2차 방정식 두 근이 얘라고 하는데 지금 밑이 조금 달라요, 근하고. 그래서 먼저 바꾸자 얘를. 밑을 2로 바꾸면 로그 2의 a분의 로그 2의 b, 로그 2의 b분의 로그 2의 a가 되고, 이제 작업은 다 했으니까 로그 2의 a를 알파, 로그 2의 b를 베타라 둘게. 그럼 문제가 이렇게 되지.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7은 0. 두 근이 알파 베타의 알파분의 베타, 베타분의 알파를 구하세요. 그럼 이건 고1 문제죠. 통분하고 위에 거 이제 변형을 해주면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은 2, 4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7 하니까 플러스 14. 분모는 2. 9가 정답이 되겠네. 20번. 요거는 주어진 이제 식에 따라 식에 맞게 이제 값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X인 벽을 투과, Y인 전파로 바뀔 때 감쇄비는 얘라고 한다. 200와트인 전파가 어떤 벽을 투과하여? 얘는 X겠죠? X가 200이란 소리고, 63인 전파로 바뀌었대요. Y가 63이란 소리겠지? 그럼 감쇄비는 10의 로그 200분의 63 이렇게 되겠다. 로그의 성질로서 10의 로그 63 빼기 로그 200이 되고, 이제 상용 로그 표에는 1부터 9.99 사이의 값만 나와 있으니 10에 괄호치고 로그 6.3에 더하기 1 빼기에 로그 2에 빼기 2까지. 여기 있는 값이 뭐 진수가 1부터 9.99 사이인 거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로그 6.3 빼기 로그 2 빼기 1, 요 두 개의 값만 상용 로그 표를 보고 값을 매기면 되겠죠. 로그 6.3은 이제 표를 보면은 0.7993이라 나와 있고, 로그 2는 0.3010 빼기 1 계산을 해주면 요거 계산하니까 0.4983, 여기까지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0.5017 요렇게 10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5.017이 되나? 그쵸?